자, 안녕하세요. 대낸선 평청 프로모츠예요. 오늘은 2022년 1월 26일 오후 2시 6분이요. 자, 오늘은 이 포켓몬스터 포켓몬 레전드 아르세우스 이 360도 VR 영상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VR이 아니구나. 예, 제가 한번 안 봤더라고요. 그래서 보려고요. 오호, 라벤 박사님 베이스 캠프다. 오, 비버니가 있네. 얘 다가오면 소리를 내네, 애들이. <laughs> 날아간다, 애들. 꼬링크도 있네요, 꼬링크. 오, 예, 바뀌는 게 되게 자연스럽고 빠르네요. 뭔가 땅 아래에 있는 포켓몬 중 일부는 정확히 안 보여서 뭔 포켓몬인지 모르겠네. 여기 이로치 나온, 이게 뭔가 새로운 포켓몬이라는 얘기가 있던데, 이게. 그리고 여기 어딘가에 이로치가 있고. 아, 그냥 찌르호크인 것 같은데. 아. 찌르호크네. 저거 왜 사람들이 다른 포켓몬이라 본 거지? 오! 오! 보셨어요, 여러분들? 저 빛나는 거 이게 이로치인가 보네, 이게. 오, 이건 맞는 거 같네? 의도치 않게 유출 영상을 봤는데 스포당했어. 거기에도 포켓몬이 빛나더라고요, 그냥. 뭐 데이터 그 리포트 쓰고, 이 리포트 쓰고 게임을 꺼도 이로치는 그대로 있다고 하던지. 그래도 유출당해서 좀 슬퍼. 하하하하하. 이것도 자연스럽네. 물에 가까이 가면 바로 이렇게 변하고. 오, 꼬랭크. 쟤 뭐냐, 저거? 아, 쟤. 뭐야, 저거? 여기 있는데 뭐지, 저거? 다시 힘들어. 야, 매끄럽다.
V절벽. <laughs> 이렇게 있네요. 얘 날아갈 때 약간 좀 이상한 것 같은데. 이게 지금 영상이란 뜻이거든요. 이게 아마도 영상 내 뭐라고 써져 있는 정확한 번역은 영상 내에 보여진 것들은 실제 게임 화면이 아닙니다 라고 하네요. 저 정도만 나와줘도 정말 선녀다 선녀. 어쨌든 이렇게 해서 360도 영상을 보았습니다. 저게 실제 게임 영상은 아니지만 그래서 기대되네요. 당일날 게임을 플레이할 수 없겠지만 오는 대로 바로 플레이하겠습니다. 그럼 저는 이만 가보겠습니다. 모두들 좋은 하루 보내시오.